시편 68편 1절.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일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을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시편은 시편의 기도 유형이 대략 대여섯 가지 됩니다. 탄식, 감사, 찬양, 지혜, 복과 저주시 등등이 있습니다. 물론 학자들에 따라서 제왕시, 무슨 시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탄식한 탄식시는 60개 이상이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감사시는 15개 정도가 되고, 하나님께 찬양한 찬양시도 한 15개 정도 됩니다. 그 외에 지혜시가 있고 그 다음에 저주시가 있습니다. 복을 비는 축복시도 있습니다. 저주시를 읽으면 아주 이렇게 저주해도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혹하고 혹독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그 68편은 그럼 어떤 시일까요? 원수들을 하나님 앞에 이제 갚아달라는 탄식시, 아니 그보다 더 원수 갚음에 대한 저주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저주시는 아닙니다. 전통적인 저주시는 아닙니다. 1절, 2절 말씀 볼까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이게 뭡니까? 저주 아닙니까? 원수들이 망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저주한 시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구체적으로 누구를 생각하며 누가 원수인지 생각하면서 이 시를 썼을까요? 다윗의 원수하면 우리는 첫 번째로 떠올리는 사람은 사울 왕일 것입니다. 사무엘상 18장부터 20장 걸쳐서 이 석장에 6번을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처음 3번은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했는데 번번이 창이 빗나갔습니다. 사실 사울왕은 창 던지기 선수예요. 멀리 있는 표적물도 창을 던지면 백발백중입니다. 그런데 가까이 3m도 안 되는 곳에 있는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졌는데 하나님이 바람을 휙 부니까 창이 옆으로 비껴가는 거예요. 이렇게 실패하니까 두 번은 이제 그 큰딸 메랍과 둘째 딸 미갈에게 준다고, 사위를 시켜준다고 하면서 블레셋에 보냅니다. 이것도 100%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아넣었어요. 그런데 번번이 살아 돌아오고 미션을 수행하고 옵니다. 그래서 암살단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후는 암살단이 계속해서 다윗을 추적합니다. 그러면 다윗의 원수는 사울 맞지요. 사울은 다윗을 원수로 생각했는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엔게디 광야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사울이 군사들을 통해서 암살단을 보내서 샅샅이 추격하고 있을 때 그 굴 속에 숨어 있는 다윗, 그때 마침 하나님이 사울의 설사가 나게 하고 똥이 마려워서 그 굴 속에 들어와서 얼마나 힘을 주고 똥을 쌌든지 다윗이 와서 옷자락 베어가는 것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지 한번 살려주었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십광야에 있을 때 사울이 3,000명의 병사를 동원해서 이제 다윗을 추격하고 있는데 밤이 되었어요. 사울이 그 군사 장교 아비새와 함께 이제 다윗이 찾아갔고 사울은 아브넬과 함께 잠을 자고 있습니다. 무장을 하고 잠을 자고 있어요. 사실 왕을 지키는 호위병들은 잠을 자질 않아요. 근데 그날따라 하나님이 깊은 잠에 빠지게 했어요. 다윗이 아비새와 함께 갔다가 사울의 물병만 들고 왔습니다.
아비새가 그러죠. 이번에 내가 창으로 단번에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한 번에 그냥 확 죽여버릴까요? 그러니까 다윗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살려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사울을 죽이기를 주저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사울을 원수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만약에 원수로 생각했다면 그때 죽였겠지요. 그렇죠. 절호의 기회 두 번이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다윗은 사용하지 않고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다윗의 원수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그 원수는 사울이 아닙니다. 그럼 누구를 두고 이 시를 썼을까요? 압살롬일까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아들 압살롬, 쿠데타를 일으킨 압살롬, 다윗 왕의 후궁 10명을 범한 압살롬, 그 압살롬을 아들이 아버지를 원수처럼 생각해서 죽이려고 했지만 아버지 다윗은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면서 울면서 통곡했습니다. 압살롬 죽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도 아닙니다. 그럼 누구일까요? 사무엘상 30장에 보면 시글락 사건이 나옵니다. 이제 다윗이 이 미친 채 하면서 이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의탁해서 아기스가 전쟁에 나가려고 할 때 사울과의 전쟁, 마지막 전쟁입니다. 길보아산 전투입니다. 이때 사실은 다윗이 나갔으면 사울을 죽일 수밖에 없고 사울과 싸울 수밖에 없었어요. 사울은 이 전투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그 전투에 참전하지 않도록 블레셋의 신하들의 마음을 충동시켰습니다. 우리는 저자를 믿지 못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과 싸우다가 저자가 뒤에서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는 꼼짝없이 당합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은, 블레셋 왕은 다윗을 이제 시글락으로 돌려보냅니다. 시글락에 갔더니 온 가족, 모든 식구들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증발되었습니다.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성을 불태우고 가족들을 사로잡고 그리고 노략질해 갔습니다. 얼마나 다급했는지 다윗의 추종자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돌을 던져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아말렉이었을까요? 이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말렉을 추격해서 이제 가족을 모두 다 되찾아오고, 그 다음에 아말렉이 여러 성을 돌면서 탈취해온 노략물을 다 빼앗아 왔어요. 하나님이 아말렉 늑약물도 주고 시글락을 다윗의 성으로 부라하고 그리고 공식적으로 블레셋과 이제 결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합법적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전투에서 사울이 죽고 사실 이 전투에서 승리자, 진정한 승리자는 블레셋이 아니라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전투에 참석하지 않고 이겼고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아말렉도 다윗의 그 원수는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누굴까요? 다윗이 누구를 생각하면서 원수들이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원수들 악인들은 망하게 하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요? 딱 한 사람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사무엘상 21장과 22장에 나오는 도엑이라는 사람입니다. 도엑이 누군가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닐 때 놉 땅에 가서 제사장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흘 동안 굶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성전에 있는 진설병을 줍니다. 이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400명이에요. 400명이 다 갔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먹을 것을 달라 그러니까 그 떡 네 덩이나 다섯 덩이를 달라 그래요. 떡 네 덩이 다섯 덩이 갖고 400명이 먹을 수 있을까요? 근데 진설병 하나가 5마리예요. 성전에 진설한 진설병 하나가 5마리니까 그 5마리짜리 떡 4, 5덩이면 400명 먹고도 남지요. 어쨌든 그때 이 다윗은 제사장으로부터 떡을 받아 먹고 그 다음에 그 골리앗의 칼을 받아가지고 돌아갑니다. 사실은 다윗이 제사장을 속였어요. 그 사울왕을 피해 도망왔다는 말을 하지 않고 속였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것도 모르고 다윗을 선대했지요. 근데 그 사실을 사울 왕이 알고 분노하면서 제사장을 죽여라 그러니까 아무도 죽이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나타나 제사장 85명을 살해했습니다. 이때 딱 한 사람 도망 나온 사람이 있었는데 아히멜렉입니다. 아히멜렉은 사실은 엘리 제사장의 손자입니다. 그리고 아히멜렉이 이후 다윗의 추종자가 되어서 사독과 함께 다윗 시대에 제사장 역할을 든든히 감당합니다. 이 도엑이 아마도 여기에 다윗이 생각했던 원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도엑을 다윗이 죽일 힘이 없었을까요?
사울왕을 피해 도망 다닐 때 그는 400명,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600명의 추종자들이 있었어요. 600명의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도엑을 언제든지 찾아가 죽일 수 있었지만 원수 갚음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도엑은 사울 왕에게 이제 아부하면서 이후 승승장구합니다. 사울 왕 시대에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갔던 그 도엑, 이제 왕권이 바뀌고 도엑을 그 다윗이 찾아 죽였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철저하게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원수 갚음을 요구하면서 지은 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생각하면서 원수라고 생각하는지, 우리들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 우리를 폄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우리들 주변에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할 일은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4절 5절 보니까 이렇게 노래, 하나님 앞에 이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다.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다윗이 원수를 갚아주소서라고 고백한 시편 68편 말씀을 설교를 들었습니다. 다윗의 원수는 도엑이었습니다. 그는 그를 도와주었던 제사장 85명을 일시에 살해했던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파렴치한 행동을 하고 도엑은 사울왕 밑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것은 도엑처럼 파렴치한 행동을 한 사람들이 승승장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축복은 하나님 앞에서 저주가 됩니다. 로마서 12장에 보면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요? 있을까요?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정말 파렴치한 사람들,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잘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지요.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분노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분노하는 것 갖고 원수 갚을 수 있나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최상의 해결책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원수 갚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기도, 시편 68편을 이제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수 갚음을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